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 교수입니다. 오늘은 건축법과 주택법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건축법은요, 건물을 규제하는 법이죠. 건축물을 규제한다. 건축물을 규제하는 법인데, 이 건축법상 이 건축물에는요, 한 수백 가지가 있습니다. 한 400여 가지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건축법은 건축물을 규제하는 법인데, 건물 짓는 사람은 누굽니까? 건축주가 되겠죠. 건축주. 이 건축주는 그 설계 건축사무소에서 설계를 의뢰해 가지고 건물을 짓게 되는데, 이 건축주가 건물을 지려면 허가 받아야 되겠죠. 허가. 건축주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때 허가는 시장군수구청장한테 허가를 받아야 되겠죠. 그러나 건물의 층수가 21층 이상이거나 연면적이 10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시도지사한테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허가를 받고서 착공계를 내고 착공을 하겠죠. 착공계를 내고 착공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착공을 하게 되면 이제 건물이 완성되겠는데, 계속 이제 시공이 이루어지는데요. 이때 시공이 이루어지게 되면 공사 감리자가 있습니다. 공사 감리자. 공사가 제대로 되었는가? 그러니까 건축주가 설계한 대로 제대로 건물이 지어졌는가 하고 감리를 하겠죠. 이때 공사 감리자가 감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예. 이게 시공이 되게 되면 공사 감리자가 감리를 해서 이제 시장군수구청장으로부터 건물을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 승인을 받게 되겠죠. 사용 승인. 이때 사용 승인은 시장군수구청장이 사용 승인을 내주는데요. 이때 공사 감리자는 감리 완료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그러니까 감리 완료 보고서요. 감리 완료 보고서. 그러니까 감리 완료 보고서 작성은 누가 하는 거냐? 공사 감리자가 하겠습니다. 공사 감리자가 감리 완료 보고서를 작성해서 시장군수구청장한테 사용 승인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사용 승인을 얻게 되면 역시 건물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 건축주는 이 건물을 유지하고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등기를 해야 되는데요. 먼저 건축물 대장을 만들어야 됩니다. 건축물 대장.
건축물 대장을 만들어서 등기를 해야겠죠. 이때 건축물 대장을 만들어야만이 최초로 등기하는 거니까 소유권 보존 등기입니다. 소유권 보존 등기. 여러분, 이 소유권 보존 등기는 매도인과 매수인이 매매할 때는, 등기할 때는 공동신청이지만 소유권 보존 등기는 이 건축주가 단독 신청입니다. 단독 신청. 단독으로 신청해서 소유권 보존 등기 하는데요. 당연히 소유권 보존 등기 할 때는 뭘 내야 될까요? 취득세를 내야 되겠죠. 취득세는 3.16%를 냅니다. 3.16%. 원래 취득세 2.8%, 그리고 농어촌특별세 0.2%, 지방교육세 0.16% 해가지고 소유권 보존 등기할 때는 취득세 3.16%를 냅니다. 또한 취득세를 낼 때는, 소유권 등기할 때는 국민주택채권을 또 사야 되겠죠. 나중에 국민주택채권 사는 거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건축법은 이런 과정입니다. 건축주가 허가받고 착공하고 시공해서 공사 감리자가 제대로 시공이 되었는가 해서 사용 승인을 받으려면은 감리자가 감리 완료 보고서를 작성해서 시장군수구청장한테 제출해서 사용 승인을 받게 됩니다. 사용 승인을 받게 되면 그 건축물을 유지 관리해야 되겠죠. 또 건축물 대장을 만들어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주택법으로 그러면 이 건축법에서는요, 수백 가지가 건물이 있지만 건축법에서는 단독주택은 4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공동주택도 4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법의 주택은 8가지가 있는데요. 나중에 단독주택과 공동주택도 건축법에서 살펴보기로 하고요. 바로 주택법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택법입니다. 여러분, 주택법은요, 주택에 관련된 거죠. 주택. 주택법은 주택과 관련이 있는데, 이 주택법에서 주택은 단독주택은 4가지가 있고요. 공동주택은 3가지가 있는데, 건축법에서는 8가지지만 이 주택법에서는 공동주택의 기숙사가 제외됩니다. 그런데 건축법에서는 기숙사도 공동주택에 들어가겠는데요. 주택법에서는 주택이 대상이 되겠죠. 역시 시장군수구청장한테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요. 이때 주택법에서는 건축주란 말 쓰지 않고요. 사업 주체란 말씀입니다. 주체. 사업 주체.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 주체가 되는데 이때 사업 주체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도 사업 주체가 될 수가 있고요. 한국토지주택공사, 그리고 지방공사, 그리고 주택건설사업자, 대지조성사업자, 대지조성사업자가 사업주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업주체는 역시 사업주체는 건축 사업주체는 허가받는 게 아니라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사업계획 승인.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서 역시 그러니까 건축법에서는 허가를 받지만 주택법에서는 사업계획 승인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역시 착공계를 내서 착공하고 역시 시공을 하겠죠. 그래서 시공이 돼서 건물이 완공되게 되면 이건 사용 승인이 아니라 사용검사가 되겠습니다. 사용검사. 용어가 달라요. 주택법에서는 사용검사라고 합니다. 역시 사용검사가 이루어지게 되면 그 건축물을 유지 관리하겠죠. 역시 소유권 보존 등기해야 되겠죠. 똑같습니다. 사용 승인을 받은 이후, 사용 검사를 받은 이후에는 건축물 대장이나 건축물 대장을 만들어서 소유권 보존 등기를 해야 됩니다. 소유권 보존 등기. 그런데 이 주택법에서는요, 주택법에서는 건축법과 어떤 차이가 있느냐? 주택법에서는 단독주택은요, 20호 이상을 건축해야 돼요. 단독주택은 20호 이상을 건축해야 되고, 공동주택은 20세대입니다. 공동주택은 20세대 이상을 건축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도시형 생활주택은 30세대입니다. 이게 개정됐죠. 도시형 생활주택은 30세대. 이때 여러분 도시형 생활주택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도시형 생활주택에서는 원룸형 주택이 주로 많죠. 원룸형, 도시형 생활주택에는 원룸형 주택. 이 원룸형 주택은요, 국민주택 규모 이하입니다. 원룸형 주택은 세대별 면적이 50제곱미터 이하 돼요. 세대별 면적. 세대별 면적이 50제곱미터 이하여야 한다. 세대별 면적이 50제곱미터 이하가 원룸형 주택이 되겠습니다. 원룸형 주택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여러분이 집을 하나 짓는다. 뭐 2층짜리 건물 하나 짓는다. 그렇게 되면 건축법에 의해서 건축주가, 건물주가 허가를 받게 되는 거고요.
그러나 단독주택을 20호 이상 짓는다. 공동주택을 20세대 이상 짓는다. 원룸형 주택을 30세대 이상을 지으려면은 이거는 주택법 대상이기 때문에 건축주 대신에 누가 된다고요? 사업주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국가는 아니기 때문에 바로 주택건설 사업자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주택건설하는 사업자가 된다. 이 주택건설 사업자가 바로 사업주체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주택법에서는, 건축법은 허가를 받지만 주택법에서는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서 착공과 시공은 똑같죠. 착공과 시공, 착공과 시공이고, 건축법에서는 허가고 주택법에서는 사업계획 승인이고요. 그리고 완공이 되게 되면 건축법에서는 사용 승인이고 주택법에서는 사용 검사가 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짧은 시간이지만 건축법과 주택법을 비교해 봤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